자! <laughs> 와, 이게 화산이지. 와, 안녕하세요, 무결입니다. 자, 오늘은요 데이심 드디어 오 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엘레강스하게 발전을 했는데 거기서 또 얼마나 발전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바로 한번 가보죠. Go go! 자, 저번 시간에 이렇게 교회 같은 것도 만들어지고, 우와, 학교야 교회야 뭐야, <gasps> 교회 같은 거 만들어지고 건물이 이렇게 멋있어졌습니다. 사람들도 멋있어졌고 과학자들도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나이가 많다는 게 단점. 오, 열여덟 살이야. 세대 교체도 이루어졌습니다. 좋았어. 이거 좀 업, 땅을 좀 넓히기 위해서 이거 다 없앱시다. 땅 넓혀야 돼. 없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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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고 땅을 더 넓혀. 잔디로. 그렇죠? 이러면 땅이 더 넓어질 거예요. 더 넓게 쓸 겁니다. 여기랑 거의 만나겠는데 이제. 어, 제가 볼 때 여기도 너무 좁아요. 좀 넓힙시다. 확장 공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안 되나? 잠깐만, 재밌는 생각이 났는데 이 건물을 집어서, 어, 안 집어지나? 어, 집어서 일로 옮겨. <laughs> 건물을 집어서 옮겨. 너희 집 내가 옮긴다. 아, 눕지 마. 너 일어나, 일어나. 이사, 이사, 이사 가도록 할게요. 자, 좋아요. 제가 볼 때 여기도 나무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나무를 없애고, 그죠? 잔디로 메꿔. 그렇지, 넓게. 너무 속 시원하다. 습지는 도대체 어디다 쓰는 걸까? 습지 한번 만들어 볼까? 자, 여기다가 습지를 하나 만들면은 오물이잖아. 이거는 뭐 어디다 쓰는 거지? 여기 인간 하나 만들어 볼까? 인간. 어? 어? 뭐지? 얘 뭐야? 너 어디 사람이니? 상태, 아픔. 태어나자마자 아파? 여기 있어서 그런가? 오물에 있어서 그런가? <laughs> 얘 집은 또 어딘 거야? 집 찾아가는데요, 알아서? 저 비코리 사는 앤가 본데 집 갖다 줄게. 가자. <clears throat> 야, 형이 집 데려다 줄게. 신형이. 너희 집 여기지? 오, 여기도 발전됐어요! 오호! 건물 완전 멋있어. 무슨 유적 같아, 유적. 와. 자, 여기도 광산 하나 만들죠. 이야, 여기 과학자도 붙어있어서 발전 속도 엄청 빠를 것 같아요. 자, 현재 저는 와, 태고의 신! 풀스택의 신입니다. 도시는 일곱 개가 있고 인간은 백십팔 명 있습니다. <gasps> 대박. 이거지. 바로 이거지. 이게 신이지. 자, 그리고 동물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동물 계속 만들고, 여기는 코끼리였죠. 여기 또 여기 토끼 만들어주고, 그리고 하나 안 해본 게 있었어요. 물에다가 동물을 만들면은 또 뭐가 생길지 갑시다. 어? 물에는 아, 아! 상어 아니야? 상어? <laughs> 얘 상어 아니야? Hello. 와, 상어다! <laughs> 아, 물에다 동물을 만들면 상어가 만들어지네요. 대박. 상어가 사람 안 무는데? 너무 착한 상어인데? 상어는 아무렇지 않나봐. 괜찮나봐요. 와! 드디어 여기도 발전했습니다. 얼음왕국도 발전해서 이상한 석상 같은 것도 생기고, 야, 선착장 배도 제대로 생겼고 이제. 자, 그럼 물에는 상어였으니까 여기도 뭐 새로운 게 있을까요? 여기서 동물이 생기면 뭐가 생길까요? 과연?
어? 악어다! <laughs> 악어다, 악어! 습지에는 악어가 있네? 자, 설마 습지에는 새로운 생명이 안 생기겠죠? 잔디, 얼음, 사막, 사바나가 생겼고 습지는 아닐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습지를 여기 좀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 여기 악어떼를 만들자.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삐! 이 도시는 좀 망한 것 같아. 내가 이사를 강제로 해서 그런가. 이 도시는 사람이 되게 없는 것 같고, 뭐 기다리면 저기처럼 멋있는 마을이 될 수 있겠지. 여기도 슬슬 발전할 때 됐는데. 멘도스 이 단지 없으니까 너무 평화롭다. <laughs> 이 단지가 없으니까 진짜 평화 그 자체네요. 자, 중간 점검 한번 또 가볼까? 짠! 살짝 넓어져서 구분감도 딱 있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이야. 현재 인간이 백칠 명, 신앙이 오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 왜? 이단자가 없는데 왜 신앙이 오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냐고? 나 안 믿어 얘들아? 신 안 믿어? 형이야. 토네이도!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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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 뭐 해골 뭐야 이거? 이단자도 없는데 어, 사람이 죽었다. 너 왜 죽었니? 이유를 봅시다. 어, 병에 걸려서 죽었대요. 아니, 과학자가 왜 죽었어? 다시 만들면 되지. 아, 그리고 얘도 있으니까, 성직자도 있으니까 성직자도 만들어보자. 그치? 이단, 아, 얘도 노숙자야. <laughs> 성직자도 노숙자야. 어, 아니다. 오, 일, 일 구했습니다. 일 구했습니다. 성직자를 해가지고, 아, 생각해보니까 교회가 있는데 이게 교회라고 가정을 했을 때 성직자가 없거든요? 성직자를 교회에다가 배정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신앙이 쭉쭉 올라가겠지? 그래서 내가 신앙이 났나봐. 와, 잠깐만. 이게 여기까지 이어진 거예요, 지금? 왼쪽 마을이 여기까지인가봐. 쟤네 지금 잡아먹히겠어. 어, 아니네? 새로운 마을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제 봤는데 펠레소스, 펠레소스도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와, 아, 좀 마을마다 좀 넓게 넓게 지을 거. 너무 좁다 확실히. 여긴 넓은데 그죠? 저기도 넓고. 얘네가 너무 좁다. 확장공사 한번 더 들어가야 되나? 안 되겠어. 확장공사 들어갑니다. 삐. 확장공사 끝! 더 넓혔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더 넓어졌고요. 여기도 더 넓어져서 이 굴뚝도 생겼습니다. 아주 빠른 발전 속도야. 여기도 광산 아직 안 만들어졌네. 광산 애들이 왜 이렇게 안 만들지? 와, 여기 뭐야? 이제 봤어! 불에 다 타가지고 가지밖에 없는데. <laughs> 이제 봤어! 무슨 공동묘지야 여기? 재생, 재생. 와, 이거 이제 봤네. 미안하다 얘들아. 내가 너무 신경을 못 써줬지?
현재 백오십일 명입니다. 인간 겁나 많아. 잠깐만, 도시가 일곱 개인데 도시를 하나 더 만들어 볼까? 얼음마을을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여기 엄청 넓혀서 자, 대얼음 제국을 만드는 거야. 어, 생겼다! 오랜만에 여덟 번째 마을이 생겼습니다. 얼음마을. 그럼 현재 총 여덟 개 마을. 와, 이거 무한으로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도시 막 진짜 엄청 넓게 해가지고 되는 거 아닌가 몰라요. 일단 여기도 나무 만들어주죠, 나무. 어? 어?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지? 어? 저 뭔, 뭔 장, 뭔, 뭔 표시야 이거는? 저건 뭔 표시래? 뭔가 처음 보는 표시가 생겼습니다. 어, 뭐야! 유에프오다! 유에프오다! <laughs> 야, 나 신인데 너무 지금 뭐하지? 너무 뭐하지? 유에프오가 우리 차, 차, 잡아가고 있었어. <laughs> 와, 이 유에프오가 다 생기네요. 과학자, 과학자 일로 와봐요. 과학자 유에프오. 와, 잠깐 가버렸다! 안 돼! 과학자 뭐했어 안 잡고. 이 노숙자 과학자야. 에이. 자, 이제 얼음왕국도 광산이 만들어졌으니까 여기도 또 발전을 하겠죠. 얼마나 또 멋있어지지. 지금 솔직히 좀 안 이쁘거든요. 국방세계 <laughs> 안 이뻐요. 빠르게 발전해라 얘들아. 사람 백오십 명. 와우, 사람 짱 많은데. 아, 근데 왜 이렇게 발전 안 할 것인가? 그것은 바로 출시 예정이라서 그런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더 이상 여기 이상으로 발전되지 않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장을 해놓고요, 화산을 터트리면서 이번 데이심을 끝내보도록 하죠. 그리고 제가 유튜브나 이런 걸 찾아보고 여기서 더 발전을 하는지 알아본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산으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죠. 바로 여기 총 여섯 개의 화산이 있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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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laughs> 와, 이게 화산이지. 우와, 짱이다. 나 지금 손 떨려 이거. 와, 진동 와요, 진동. 와, 다 불타고 있어. 그리고 땅이 소멸되었습니다. 이렇게. 와. 자, 이렇게 데이심 오늘은 일단 마지막 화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발전하지 않는다면 마지막 화가 맞죠? 마지막 화가 맞다면은 다음에는 이런 안 써본 것들로 뭐 토네이도나 불, 천둥, 메뚜기, 뭐 void 이런 걸로 한번 재밌게 놀아본 시간도 가져보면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